네, 안녕하세요. 엠입니다. 지금 이렇게 들고 서울에 있는 노을 캠핑장으로 왔습니다. 캠핑도 할 겸 리뷰 촬영도 할 겸 찾았고요. 우선은 제가 테스트할 일명 보냉백이라고 하죠. 이거를 비교하는 내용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 안에는 얼음을 다 채워놨습니다. 어떻게 채워놨냐면요, 여기 안에 보시면 이렇게 지퍼백 안에다가 이렇게 얼음을 채워놨습니다. 우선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면, 이거는 여기도 하겐다즈라고 써있죠. 마트에 가시면 아이스크림을 파는 코너에서 무료로 혹은 아이스크림을 사면 얻을 수 있는 그런 보냉 가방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런 제품이고요. 이거는 이마트에서 1,300원이었나? 피크닉 쿨백이라고 하는 비닐 재질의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인터넷 같은 데서 한 5,000원 정도 하는 그런 보냉백이고요. 그리고 이 백은 마운틴 로버에서 나온 제품으로 백패커들을 타겟으로 해서 전용 보냉백으로 출시한 제품입니다. 가격은 얘가 한 5,000원, 얘는 한 1,300원이었나? 그리고 얘는 무료, 그리고 이 친구는 판매 가격이 한 4만원 됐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 백은 저도 <laughs> 없는 백이고요. 아육TV라는 그 가까운 지인분께서 이 백을 빌려주셔서 이 테스트를 하게 됐습니다. 보통 백패킹을 나가면 이런 가방에다가 500ml 얼린 생수통이나 얼음 아이스팩 같은 걸 넣어 가지고 음식물이나 음료 같은 거를 보관을 하곤 하죠. 그래서 이게 과연 얼만큼 효과가 있을지, 그리고 얼만큼 시간이 갈지를 지금부터 한 1시간 단위로 체크를 해서 이 얼음이 얼만큼 녹았는지를 보여드리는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얼음은 대충 지퍼백에 비슷한 정도의 수준으로 집어넣고요. 지금부터 테스트를 시작을 할 건데, 지금 몇 시야? 2시 28분이래요. 3시 28분에 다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나가면 땡볕 아래에다가 넣기보다는 텐트 안 혹은 가방 안 그늘 쪽에다가 이렇게 보관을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약간 그늘진 곳에다 놓고 1시간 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1시간이 지났고요. 아, 궁금해요. 어떻게 됐을지. 지금 기온이 엄청 덥거든요. 네, 지금 날씨는 32도입니다. 와. 지금 이 상황에서 아까 이 보냉백에 얼음을 넣고 1시간 정도, 바람 소리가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넣고 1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 무료. 와, 이거 벌써 물소리가 들려요. 이거의 얼음 양을 확인을 해보면 그래도 좀 남았네요. 이 정도. 원래 한 이 반쯤 담았었거든요. 이 정도 담았었는데 얼음이 반 정도 녹은 상태고요. 1,000 얼마짜리 이마트에서 파는 피크닉 쿨백 얼음은 저 공짜랑 얼추 비슷한 것 같아요. 한 반쯤 정도 녹았고요. 그리고 이 백 5,000원짜리 이거는 반보다 조금 더 많이 남아있네요. 한 3분의 1 정도 녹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마운틴 로버 보냉백의 얼음은 오, 진짜 얼마 안 녹았어요.
캠핑장 관리사무소 안내 말씀입니다.
네.
그 원두막 옆에서 골프채 들고 계신 분, 여기 골프채 연습하셔도 안 되고.
이렇게 얼음이 조금밖에 안 녹았네요. 벌써부터 1시간 만에 성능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이 3시 35분이니까요. 네, 1시간 후에 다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시간이 지났습니다. 2시간. 여전히 좀, 야, 너 왜 나와? <laughs> 2시간이 지났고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아이스크림 살 때 공짜로 주는 거. 물이 겉에 이렇게 좀 많이 흐르는 걸 보니까 많이 녹은 것 같아요. 그래도 아직 뭐 선방하고 있네요. 이 정도 거의 이제 물이 더 많은 상태고요. 네. 그리고 그냥 쿨백 같은 경우에도 물이 더 많은 상태로 저 무료로 주는 것과 큰 차이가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괜히 샀어. 1,000원 날린 것 같아. 그리고 이거 5,000원 주고 구매한 이 보냉백, 한 반 정도, 얼음이 반 정도 남았고 이런 모습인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운틴 로버 보냉백 뒤에가 좀 척척하게 젖기 시작을 하네요. 생각보다 아직 좀 많이 남아 있어요. 얼음이 아직 반 이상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잠시 후 1시간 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촬영하고 하느라고 1시간이 더 지났어요. 지금이 거의 6시가 다 됐는데 1시간 반 정도 지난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럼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얘는 그냥 거의 물만 남아있는 것 같은데 확인을 해보면 거의 물입니다. 거의 얼음 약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얘도 뭐 똑같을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합니다. 이건 굳이 돈 주고 살 필요 없을 것 같아. 피크닉 쿨백, 그리고 이 보냉백, 얘도 얼음이 조금 물이 더 많은 상태입니다. 이게 사실은 이 얼음만 있는 것보다 음료라든가 이런 게 같이 더 있고 좀 더 가방 안속에 있고 하면은 좀 더 오래 갈 수는 있겠지만 대충 이 정도라는 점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운틴 로버 보냉백, 딱 얼음 느낌이 좀 있어요. 오, 얘는 아직도 얼음이 한 반 정도는 이렇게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효과가 있긴 있네요. 그래도 얼마나 가는지 최종 승자를 정해내기 위해서 1시간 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결과는 사실 뻔하겠죠. 1시간 후에 확인을 해보고 그쯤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으면 그때 마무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람이 울려서 또 왔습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은 7시, 지금이 한 4시간, 5시간째인 것 같은데 확인을 해볼게요.
이제 얼음은 없습니다. 다 물만 있는 것 같아요. 네, 실험 종료. 1000원짜리 얘도 이제 얼음이 없습니다. 전부 물. 얘도 실험 종료. 그리고 5000원짜리 보냉백. 이 친구도 얼음이 조금 있는데 한 두세 개 정도밖에 없어서 얘도 실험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친구죠. 마운틴로버 보냉백. 오, 얼음이 많이 없기는 한데 얼음이 한 물 반? 얼음 한 반까지 안 되고 3분의 1? 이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이따가 해가 지고 나서까지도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미 실험은 종료됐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은 모두 마치기로 하고요. 역시 예상은 했지만 마운틴로버 이 친구가 이 4개의 실험 대상군 사이에서 얼음을 가장 오래 보존을 하는 걸로 실험 결과가 나왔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한 4시간에서 4시간 반 정도 간 걸로 예측이 되는데, 1박 2일 산행을 할 때 여기다가 얼음 채워서 음료 채워서 올라가면 저녁 때쯤에는 좀 시원한 음료를 먹을 수가 있고 다음 날까지는 이제 유지가 안 되는 걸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이 친구는 조금 더 가서 뭐 하루 정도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다음날 아침까지는 조금 보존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얘는 조금 너무 많이 비싼 것 같아요. 가격이 한 4만 원 가까이 되는 가격이라 좀 비싸다는 생각이 들고, 얘가 좀 부담스러우시다면 이 친구도 추천을 해요. 5,000원짜리 이런 제품들은 아주 많이 있거든요, 인터넷에. 그리고 얘보다 조금 저렴하지만 실험에는 저희가 캠핑을 왔기 때문에 사용을 못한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있습니다. 알데바란 쿨러팩이라고 해가지고 좀 사이즈가 크기는 한데 디팩 모양으로 해서 배낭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가격이 이게 얼마지? 28,000원? 이 친구보다는 저렴하고 이런 애들보다는 가격은 좀 나가지만 적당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 오늘 와서 계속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아직 안에 있는 내용물이 아직 시원해요. 그래서 저는 좀 더 작은 거를 선택을 하신다면 이 친구도 나쁘지 않지만 좀 넉넉한 사이즈를 선택을 하실 거면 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간편하게 이 친구를 씁니다. 어차피 한 1박 정도면 얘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 네. 그럼 부디 도움이, 아, 숨차. 이렇게 계속 얘기하면 숨차나? 여름에는 백패킹을 떠나시면 시원한 음료 정말 많이 생각나죠. 그럴 때 이렇게 작지만 이런 아이템들을 이용을 하셔서 더운 여름에 시원한 맥주 한 잔 혹은 음료수 한 잔 시원하게 드시면서 좋은 즐거운 백패킹을 즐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밥 먹자!